서씨입니다. 오늘은 지금 조금 다크서클도 진하고 뭐 그런데 아침 일찍 살짝 일어나서 지금 선풍기 가지러 왔어요. 지금 사진을 빠바빠빠 보여드릴게요. 자, 사진을 보셨죠? 지금 제가 여름을 날 때 선풍기를 이용한다고 뭐 방송에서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여름이 너무 빨리 왔어요. 제가 어제 5월 1일 날 에어컨을 처음 틀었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5월 달에 에어컨 튼 게 아마 이번 연도가 처음인 것 같아요. 와, 지금도 차 안 온도가 25도라 지금 사진과 같이 선풍기를 가지러 왔고, 지금 박스에 담겨져 있는 거 빼고는 지금 다 차에 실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선풍기를 가져왔고 이걸 이제 설치할 거고, 이거는 당연히 60평짜리 두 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120평이 되겠죠. 그 다음 매장 안은 거의 40평 정도니까 3배의 용량으로 지금 커버를 치고 있는데, 숯불 매장 특성상 에어컨 바람 때문에 막 연기가 흩날리고, 그 다음 작동을 시켜봤자 그 덕트로 인해서 시로코팬이 동작을 하다 보니까 바깥으로 다 내보내요. 그래서 실제 시원하게 해주는 거는 요거 선풍기가 확실하게 시원하다. 아, 오늘 완전 팬더가 됐네, 팬더. 선풍기가 확실히 시원하고, 지금 그 박스에 담겨져 있는 거는 청소 중이고, 그 다음 저희 아버지께서 일일이 하나를 코드를 꼽아가지고 전기를 꽂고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 후에 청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5월 달에 청소를 해놓긴 하는데 어제 급작스럽게 제가 청소를 해달라고 했어요. 와, 이거 뭐 너무 더우니까. 지금은 에어컨으로 커버가 되긴 하는데 조금만 온도가 더 올라가면 홀 온도가 에어컨 가지고는 내려가지를 않아요. 어제 에어컨 틀었을 때가 홀 온도가 27도였어요. 숯불 때문에 온도가 쭉쭉쭉쭉 올라가서 내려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에어컨을 틀고 다시 20도까지 떨어뜨려서 장사를 했는데, 근데 선풍기가 있으면은 조금 더 온도를 올려서 에어컨을 틀어도 효과를 봅니다. 선풍기가 시원하기 때문에 이 테이블 아래로만 선풍기를 쏘거든요. 지금 사진 하나 더 보시면은 이거 나사를 일부러 밑에만 쏘게끔 제가 이렇게 나사를 고정시켜 놓은 거예요. 그래서 테이블 밑으로만 쏴야 됩니다. 테이블 위로 가면은 연기가 흩날려서 매장 안에 온통 연기가 꽉 차기 때문에 다리를 시원하게 하고, 이 상체는 당연히 더울 수밖에 없겠죠. 그래도 우리 몸의 혈액이라는 건 몸을 한 바퀴 돌다 보면은 온도가 당연히 저절로 떨어지겠죠. 왜요? 다리에서 시원한 바람 때문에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혈액이 다시 뜨거워졌다 차가워졌다 반복을 하면서 그래도 손님은 다리가 시원하기 때문에 아, 시원하다고 느끼는 거죠. 실제는 덥지만. 아무튼 이게 매장 안에 다 설치가 되고 보시면은 우리가 꽃밭에 꽃이 활짝 핀 것처럼 고깃집에 선풍기가 꽉 차면은 이것도 정말 광경이 어마어마합니다. 신기할 정도로 와, 이거 뭐야, 이거 식당 이거 왜 이래. 제가 어느 식당에 가봐도 저처럼 선풍기를 이렇게 다 설치한 식당을 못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님의 머릿속에도 아주 잘 남습니다. 아, 이 매장 되게 신기해. 선풍기가 어마어마해. 고깃집에서 뭐 손님이 별로 없을 땐 저도 에어컨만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시원하고. 근데 손님이 꽉 찰 때, 만석일 때는 에어컨 가지고 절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손님들이 여기 선풍기가 있기 때문에 시원해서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 여름에. 다른 매장은 전기세 아낀다고 에어컨 틀고 에어컨도 막 거의 줄여서 틀고 이러다 보니까 손님이 좀 덥다 느끼시면서 고기를 드시는데, 저희 매장도 당연히 덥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장이 노력을 한다는 거는 알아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 선풍기가 없을지언정 매장에는 선풍기를 설치를 한다. 그리고 지금 매년 거의 고장난다고 보시면 돼요. 뭐 손님이 저기 뭐 선을 밟아서 끊어진다든지 아니면은 뭐 발로 찬다든지. 근데 솔직히 에어컨 사는 것보다는, 그리고 에어컨 전기세로 따지면요, 더 선풍기가 저 이득이에요. 저 조그만한 게 한 2만원 정도 하는데 하나 고장나봤자 전기세 나가는 게 어마어마합니다. 제 전기세 보니까 지금 전기를 에어컨을 안 틀면 45만원 정도의 전기세가 나오고요. 에어컨 한여름에 풀로 틀었을 때, 정말 미친듯이 틀었을 때 180만원도 나와봤거든요. 그 다음에 180만원을 제가 나와보고선 깨달았어요. 아, 선풍기를 설치를 하고 에어컨 18도가 아닌 그냥 24도에 맞춰놓고 운영을 해보자. 그랬더니 에어컨 전기세가 100만원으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뚝 떨어지고 선풍기를 구입해서 운영을 했더니 18도로 맞춰놨을 때보다 좀 좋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나름 연구를 하고 나름 매장에서 어떻게 해야 전기세를 줄일까 고민하다가 요렇게까지 진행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빨리 장보고 가게로 가겠습니다. 이만하겠습니다.